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공원들입니다. 제가 요즘에 기름을 넣으면서 느끼는 게 기름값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유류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류비 걱정 없는 디젤 세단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후기형보다 더 좋은 미션이 들어가 있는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쉐보레 말리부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오백사십구만 원, 오백사십구만 원에 말리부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등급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말리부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 젠원이나 젠투 미션이 아니라 아이씨 미션 적용되는데요. 이 다음 모델인 All New 말리부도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 젠쓰리 미션이 적용되는데 오히려 후기형보다 더 좋은 미션이 적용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쉐보레 브랜드에서 고질적으로 언급되는 미션에 대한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요, 정말 인기 많은 블랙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말리부 차량 아시는 분들은 진짜 올라갈 때마다 항상 바로바로 가져가시는데 내구성도 너무 좋고 차가 정말 좋습니다. 전면부 쪽 헤드라이트 모두 다 백화현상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틴팅 상태, 전면부, 측면부 모두 다 좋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천장 쪽으로는 썬루프 옵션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입고된 지도 얼마 안 돼서 블랙 컬러인데 잔기스도 보이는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네, 후면부 쪽 보시면요, 뒷유리 썬팅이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너무 훌륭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오시면 무조건 만족하실 것 같고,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어, 트렁크 쇼바 상태 좋고요. 안쪽으로 깊고 넓은 적재 공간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컨디션이랑 외부 옵션 보셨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션 고질병에 대한 걱정 없는 아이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내구성이 너무 좋아서 소비자분들이 정말 많이 만족하시는 차량이고 디젤 차량으로서 연비 효율성도 정말 좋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대시보드나 가죽 시트 쪽 너무 좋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시동 걸었는데요. 잡음 없이 컨디션 너무 좋고요. 차체 떨림도 없습니다. 천장 쪽 보시면요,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닫힐 때 모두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메인 디스플레이 창 보시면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미디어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공조기는 풀 오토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요. 기어봉 우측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삼만 천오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컨디션이랑 옵션류 보셨는데요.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도 가죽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요. 천장 쪽으로도 이염된 부분 없습니다. 무릎 공간성도 굉장히 여유 있고요. 중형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 가족 단위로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말리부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요즘에 기름값 너무 많이 올라서 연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연비 걱정 없는 디젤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디젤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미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쉐보레 브랜드에서 항상 언급되는 젠 원, 젠 투 미션에 대한 고질병 전혀 없는 아이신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All New 말리부가 젠 쓰리 미션으로 올라가는데 오히려 더 좋은 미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많이 언급되는 차량입니다. 외판도 단단한 외장재를 사용했고요. 고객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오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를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상담받으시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